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안녕. 여러분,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죠? 우리 막 수능 기점으로 패딩 입고는 했잖아요. 근데 저번 주말만 해도 날씨가 많이 따뜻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날씨가 점점 이상해지는구나 싶었는데 신기하게도 수능 다음 주인 오늘 월요일부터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제가 오늘 밥 먹으러 가면서 패딩을 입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압축했던 패딩들 빵빵하게 지금 스타일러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제 겨울 하울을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 겨울 추위를 위해서 준비한 방한 제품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바지부터 윗옷, 뭐 모자, 장갑 이런 것들 잔뜩 구입했으니까 하나하나 한번 소개를 해볼 거고요. 제가 좀 이상 체질이에요. 한랭 알러지라고 제가 친오빠가 있거든요. 친오빠는 햇빛 알러지 같은 게 있고 저는 반대로 한랭 알러지가 있어요. 바람이 닿는 뭐 손이라든지 목, 얼굴은 나름 멀쩡한데 허벅지도 차가워지면 되게 빨갛게 바뀌면서 엄청 간지러워요. 그리고 열이 엄청 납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을 더 따뜻하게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제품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겨울이어도 얼죽아입니다. 얼죽아들 힘내주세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바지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는 이런 깔깔이 바지예요. 이게 <laughs> 보이나요, 여러분? 이거 약간 군대 입는 그런 깔깔이 있죠? 그런 재질의 바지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이십구 센티미터에 그냥 패딩 바지를 막 검색을 해보니까 되게 가성비도 좋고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바지 하나 구입하고 제가 입은 깔깔이 바지, 그리고 밝은 건 엄마 하나 사드렸습니다. 이 바지는 저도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 종류랑 색깔이 진짜 많아서 아, 이거 재고 관리 어떻게 하지 하면서 괜히 막 오지랖을 부렸던 그런 브랜드예요. 바지는 개당 한 삼, 사만 원대에 구입을 했는데 뭐 나름 괜찮은 것 같거든요. 뭔가 조금 더 추운 곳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캠핑에 빠져서 되게 따뜻해야 된단 말이죠. 우리 도시에서 걸어다니는 것도 추운데 그 산속이나 막 자연 속으로 들어가면 훨씬 더 훨씬 더 춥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 따뜻하게 보내려고 패딩 바지를 구입을 했고요. 제가 입은 것처럼 그런 깔깔이가 그대로 드러나는 패딩 바지가 있는 반면에 그냥 이렇게 조거 팬츠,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냥 도톰한 조거 팬츠, 지금 두께 보이시나요? 이렇게 뭔가 빵빵한 바지가 있어요. 제가 딱 허리가 이십팔 사이즈를 입거든요. 겨울에는 뭐 내복을 입을 수도 있고 레깅스 위에 입을 수도 있으니까 약간 여유롭게 라지를 주문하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실제로 후기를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약간 좀 한 사이즈 up해서 구입하는 그런 후기들을 많이 봐서 저도 라지로 구입을 해봤고요. 이게 small medium large인데 남녀 공용이잖아요. 그냥 한 이십구 사이즈 정도 되겠다 싶었는데 이 재질의 바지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남자친구한테 입어보라 했거든요. 근데 걔한테도 잘 맞더라고요. 물론 백팔십 이상이 입기에는 길이가 많이 좀 짧아서 그 점이 별로기는 한데 패션용으로 입기에는 너무 클 것 같아서 못 입을 것 같고 이 바지 말고 이 깔깔이 바지만 잘 입을 것 같아요. 혹시나 구입하실 분들은 이 깔깔이 바지는 size up해서 구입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편하게 생긴 거는 사이즈에 맞춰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액세서리를 보여드리기 전에 옷부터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우주복을 구입했습니다. 우주복은 약간 아가들이 좀 이렇게 막 잘 모르기는 한데 막 애기들 이렇게 손에 씌우고 막 그런 게 우주복 아닌가요? 이거 제가 산책용으로 입으려고 구입한 건데 이게 알고 보니까 요가 브랜드 제품이더라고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입을 했고 그냥 전신 플리스입니다, 여러분. 아니 플리스 그냥 위에만 입어도 따뜻한데 발까지 다 감싸줄 수 있는 전신 플리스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네이비랑 브라운이랑 고민하다가 네이비로 구입을 했는데 그래도 약간 일상복스럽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막 많이 추운 날에는 밖에 입고 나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벙벙해서 이것만 입으면 딱히 막 보온 효과가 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안에 좀 달라붙는 티셔츠나 레깅스를 입고서 그 위에 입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게 보니까 제가 요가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기니들이 이제 요가복 다 입고 밖에 나갈 때 아니면 요가복 갈 때 그 위에 입는 옷으로 많이 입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 아쉬운 거는 크고 다 좋은데 바지단이 너무 커요. 여기에 좀 스트링이 있었으면 조여서 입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스트링이 없어서 어, 너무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입을 때는 발목까지 감싸주는 그런 어그와 함께 신어야 될 것 같고 발목을 안 감싸는 신발이랑 신으면 이 밑단이 어색해서 좀 애매할 것 같아요. 더 좋았던 거는 목까지 감싸주는 디자인이라서 날씨가 많이 추울 때는 저는 목이 진짜 많이 빨개지거든요. 이 부분까지 가릴 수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평소에 답답할 때는 이렇게 열어주면 되고 위에 이제 윗옷 같은 거 다 입었을 때 실내에 들어가면 또 허리까지 벗어서 잠깐 묶어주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랍니다. 진짜 따뜻한 옷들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전신 플리스까지 구입을 했고요. 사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새로운 패딩을 계속 늘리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거 입으면서 내가 부족했던 거 그냥 한두 가지 정도 채우는 게 이번 겨울을 잘 보낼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전신 우주복을 구입을 했고요. 길이 짧은 거랑 발목 스트링 없는 거 요거 빼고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스트링은 이거 요거 째가지고 직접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해서 그리고 아노락을 구입을 했는데요. 여러분 진짜 패딩 아노락이 진짜 진짜 편해요. 제가 막 비싼 패딩도 사보고 진짜 패딩 종류별로 다 입어봤는데 가장 잘 입는 패딩이 노스페이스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캐주얼한 패딩이랑 이런 아노락 패딩을 제가 진짜 잘 입는 거예요. 아노락 디자인이라서 딱 이 가슴 부분까지만 열리고 밑에는 그냥 이렇게 통 패딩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슈프림 좀 고유 디자인인데 여기 앞에 주머니가 있고 옆에 또 후드처럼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행 갈 때나 아니면 저는 캠핑장에서 진짜 잘 입는데 이거 입고서 뭔가 넣고 빼는 게 진짜 편해요. 이거 입으면은 가방 필요 없거든요. 제가 <laughs> 진짜 겨울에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녀요. 아니 이렇게 주머니가 다 있는데 넣을 필요도 없고 이게 또 좋은 게 있다면 입고 벗는 게 되게 편해서 더우면 바로 벗고 그냥 추우면 바로 입어도 되는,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디자인이라서 이번에 슈프림 신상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연보라색 컬러고요. 제가 이제 자주 입는 거는 여러분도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그 페이즐리 디자인이에요. 근데 그 페이즐리 디자인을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뉴욕 매장에서 구입을 했었는데 제가 그걸 사면서 분명히 베이지 컬러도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찾는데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안 나와요. 미칠 것 같아요. 저 그거 너무 입고 싶은데 베이지 지금 나오지도 않는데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페이즐리 패딩은 진짜 막 용도로 너무너무 잘 입고 제가 캠핑 갈 때도 되게 잘 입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패딩이 냄새가 배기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제가 그 페이즐리 패딩 요거는 약간 야생 느낌, 캠핑에서 술 냄새 배겨도 되는 그런 막 입는 용도라면 요 연보라는 실제로 그냥 좀, 좀 뭐랄까 약간 꾸민 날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색깔에 맞춰서 구입을 했습니다. 나름 제 퍼스널에 잘 맞을 만한 그런 컬러로 구입을 했고요. 상큼하잖아요, 연보라. 근데 이게 핑크색도 이번에 나왔는데 연보라가 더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사이즈를 라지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매장에서 입었을 때는 스몰도 되게 잘 맞았는데 제가 페이즐리 패딩은 라지로 구입을 했고 베이지 패딩은 아마 스몰로 구입을 했었을 거예요. 딱 맞게 입는 것도 예쁘지만 뭔가 약간 벙벙하고 루즈한 핏으로 입는 것도 예쁘다 생각을 해서 연보라도 라지로 구입을 했더니 이게 또 생각보다 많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몸에 맞춰서 구입하실 여성분들은 미디움 사이즈 정도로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저처럼 키가 크신 분들은 그래도 라지 사이즈까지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좀 베스트나 아니면 두꺼운 맨투맨 같은 거 입고도 그 위에 입을 수 있는 사이즈로 구입을 한 거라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사이즈기는 해요. 뭔가 마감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가격만큼 막 뭐가 미친 듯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리털이 들어있고 이 모자도 되게 따뜻하게 잘 감싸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딩 종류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네 번째죠. 네 번째는 모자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입했던 테켓이라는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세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플리스 부분이 살짝 이렇게 뭔가 뭉쳐있는 듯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이렇게 쓰는 거고요. 여기 스트링 조이는 것도 따로 있거든요. 이렇게 조일 수 있어요. 근데 전 답답해서 이렇게 정도 두고 이제 캠핑할 때 너무 추울 것 같고 그리고 겨울에 밖에 나갔을 때도 많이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감싸는 디자인으로 구입을 했어요. 이게 모자를 벗으면 또 이렇게 목을 감싸줄 수 있거든요. 이제 뭐 밖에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목을 맞고 안 맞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서 따뜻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 뭐 바라클라바로 이렇게 뒤집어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목폴라처럼 쓸 수 있어서 그런 용도로 생각보다 그래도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뭔가 평범하게 뒤집어 쓰기 좋은 이런 회색 컬러가 있고 나름 또 쿨 톤에 맞춰서 이 핑크색을 사기는 했는데 편하게 쓰실 거면 이 회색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약간 후드 뒤집어 쓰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 바라클라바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크가 달린 제품으로도 구입을 했는데요. 모이프라고 우리나라에서 요새 남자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자크가 달려있거든요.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이런 느낌으로 편하게 좀 더 쓰기 좋겠죠?
이렇게 하고 겉옷 입는 느낌으로 입기 좋은 바라클라바를 구입을 했어요. <laughs> 이거 좀 웃기네. 완전 가드가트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확실히 남자 브랜드는 컬러가 좀 다채롭지 않습니다. 이런 톤이 죽은 듯한 카키나 그레이나 블랙 그 이상의 컬러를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입고 벗기 되게 편한 느낌이라서 뭐 샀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재질들이 전부 다 이렇게 플리스 재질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니트 바라클라바보다는 훨씬 더 따뜻합니다. 꽤 오래전부터 저는 진짜 귀도리를 진짜 많이 쓰고 다녔거든요. 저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전에 어떤 분이 자체 제작해서 판매하는 걸 구입한 이후로는 정말 저 귀도리 영업자 아니었나요? 이번에 락피쉬에서 귀도리가 나온 거예요. 아, 따뜻해. 벌써 따뜻해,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아시죠? 바라클라바도 그렇고 이런 귀도리 쓰면은 얼굴 외곽 화장 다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는 날에는 얼굴 이런 부분에 커버는 너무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에 락피쉬에서 구입한 한 삼만 원 구입을 했는데 귀 막는 부분에 이렇게 털이 있어서 너무 따뜻한 거예요. 일단 바라클라바보다 좋은 거는 뒤집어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쓰다 보면은 묶죠. 여기가 눌려요. 그래서 눌릴 수밖에 없어서 바라클라바나 뭐 이런 귀도리 쓰는 날은 머리 볼륨 죽는 거는 어쩔 수 없다는 거. 이렇게 뭔가 약간 연그레이에 라벤더가 한 두 방울 정도 들어간 색으로 구입을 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이는 이미지가 너무 러블리해서 좀 캐주얼한 이런 옷보다는 약간 꾸민 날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에 겨울 제품을 락피쉬에서 구입을 진짜 많이 했어요. 종아리에 씌우는 워머예요, 여러분. 아니 따뜻하겠죠, 여러분? 여기가 위거든요. 씌우고서 신발을 이렇게 빼는 거예요. 약간 스타킹 많이 신거나 레깅스 신거나 하다못해 약간 달라붙는 그런 일자 바지 입고 위에 채우면 얼마나 따뜻할까요? 아무래도 조금 오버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어그 같은 거랑 같이 신어야 될 것 같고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져야 될 것 같아요. 캠핑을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블랙이랑 두 컬러로 구입을 했는데 저는 가서 전신 패딩을 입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레깅스 입는 날에는 요거 딱 감싸면 얼마나 따뜻할까요? 제가 예전에 아빠가 종아리 워머를 줘서 껴본 적이 있었는데 진짜 어마무시하게 따뜻하더라고요. 이게 꽤 널널하기도 하고 스트링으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얼마나 추워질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겨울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종아리 워머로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가격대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이 정도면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거 아까 귀도리 끼고서 손에 끼면 딱일 것 같은데 제가 장갑은 하나 구입했고 이 손목 워머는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은 손가락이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이런 게 좋은 게 이렇게 끼고 옷을 내려주면, 물론 이런 털이 이런 맨투맨과 잘 어울리는 건 아닙니다. 이런 거 소재 보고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부드럽고 가볍고 이제 이런 거 코트 안에 요거 입고 입으면은 이 손목 사이로 바람도 안 들어가고 손도 부드럽게 감싸줘서 핸드폰 하는데도 무리도 없고 답답한 느낌도 없고 그냥 저는 이런 손목 워머는 꼭 겨울을 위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옷 위로 이렇게 빼주셔도 되고요. 옷 안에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되게 따뜻하고요. 되게 기분도 좋고요. 가끔 뭐 목도리나 목폴라나 장갑 이런 거 전부 다 불편해서 뭔가 약간 갇힌 느낌이 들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런 워머를 착용해보시면 어떨까요? 방금 보여드린 거는 뭔가 털 느낌이라서 코트 아니면 약간 꾸민 날 이런 느낌이라면 이런 니트 소재는 조금 더 캐주얼해서 이런 맨투맨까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데요. 이것도 이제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인기가 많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눈에 잘 띄어야 되는 제품들은 색깔이 있는 제품을 구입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물건이 많아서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눈에 잘 보이게 이 컬러로 구입했는데 너무 상큼하지 않나요? 뭔가 약간 레이어드한 느낌도 나기도 하고요. 옷 위로 빼도 이런 느낌입니다. 케이씨엠 같나요? 근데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겨울에 이런 워머 끼는 거 되게 편하고 되게 많이 끼고 다녀요. 근데 이제 겨울 되면은 사기 귀찮으니까 꼭 겨울 전에 준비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편합니다. 어때요? 그리고 장갑도 구입을 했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거 빼야겠다. 요거는요, 이것도 다 락피쉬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손목이 긴 버전으로 구입을 했어요. 락피쉬가 요새 가성비가 진짜 좋더라고요. 짜자잔, 고무장갑. 이렇게 너무 고무장갑 같나요? 요새는 장갑도 조금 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손목 부분이 되게 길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친구들 지하철에서 너 어디야 했을 때 바로 핸드폰 이렇게 빼서 쓸 수 있는, 추우면 또 넣으면 그만입니다. 엄지도 빠지고요. 이런 뭔가 터치 부분을 되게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게 아주 고맙습니다. 컬러가 지금 겨울이 아니라서 되게 고무장갑처럼 보이기는 한데 위에 약간 어두운 코트 입고 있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색깔로 제가 목도리도 구입을 했습니다. 짜자잔. 목도리 컬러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 <laughs> 겨울이 아니고 제가 입은 옷이 너무 겨울 같지 않아서 이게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목도리를 쓸 때는요, 목도리의 느낌보다는 바라클라바 느낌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조금 남겨두시고 이렇게 둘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목도리 방법입니다. 주로 이러고 다니고 있고요. 귀까지 따뜻하고 머리까지 감싸줘야지 확실히 따뜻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걸을 때는 거의 이렇게 얼굴 딱 눈, 코, 입만 나오게 하고 많이 추울 때는 입까지 그냥 가려버립니다. 이렇게. 제가 자꾸 착용샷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난장판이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장갑이랑 목도리 컬러를 맞추면 조금 더 통일성이 있어서 훨씬 더 좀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따뜻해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장갑이랑 목도리 함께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목도리도 늘 예전에 사다 뒀던 걸 쓰는데 그 특유의 폴리 느낌의 목도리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어디서 구입하지 어디서 구입하지 하다가 락피쉬에서 발견을 해서 이번에 구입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집에서 발 진짜 시렵지 않나요? 저는 가끔 발이 차가워서 잠이 안 와요. 진짜 웃긴 게 제가 이 골반 위로는 몸이 뜨겁고요. 저는 손이 진짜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진짜 제 손 나중에 한번 잡아보세요. 진짜 뜨겁고 따뜻한데 발이 그렇게 시려워요. 저는 지금도 일할 때 발이 너무 시려우면 발이 막, 제가 아까 한랭 알러지 있다 했죠?
간지럽기도 하고 그냥 너무 아파요. 괴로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신는 그런 패딩 부츠를 구입을 했는데요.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한 삼만 원대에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버선처럼 생겼고 여기가 이렇게 열려요. 세탁도 전부 다 가능했던 것 같고 그냥 이 상태에서 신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둘레라서 아마 다 잘 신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리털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오리털 신고 있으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따뜻해가지고 맨날 온열기기 쓰는 것도 지겨우신 분들은 그냥 요거 신고 있으세요. 이게 잠들기 전에 그런 신는 수면 신발로 되게 유명한 제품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하얀색이라서 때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집에서만 신는 그런 신발이니까 저는 주로 작업할 때 많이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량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지막 제품인데 제가 캠핑 때문에 이제 침낭을 사면서 알게 된 브랜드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가 있어서 아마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입을 했던 것 같고 방금 거는 one 사이즈거든요. 이백오십오 기준으로 미디움 사이즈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새 관심 있는 브랜드인데 발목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조금 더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요. 컬러도 되게 다양한 브랜드예요. 제가 집에서 발이 너무 시려워서 그냥 구입했던 제품인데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따뜻하고 이게 바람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조금 더 빵빵해요. 보관할 때는 빼놓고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침낭도 그렇고 보관할 때는 그냥 빼놓는 게 유지력이 훨씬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경량도 되고 어디 뭐 여행 갈 때 간편하게 이렇게 압축할 수 있는 그런 좀 따뜻한 패딩 부츠를 찾았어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여러분, 제가 보여드리는 것들은 실내에서 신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밑판이 딱히 없어요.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한 거는 미끄러지지 않게 미끄럼 방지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진짜 맨 폴리거든요. 그래서 미끄러지기 좋으니까 이런 거 되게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집에서 진짜 가만히 있기에는 발이 너무 시렵고 진짜 발 때문에 잠이 안 와 하시는 분들은 패딩 부츠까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제 겨울 잡화 패션 하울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거 말고 뭐 어그도 있고 제가 잘 신고 다니는 그런 패딩 신발도 있고 이런 것들은 제가 이 탄으로 따로 모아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 탄에 제가 최근에 구입한 겨울 제품들을 보여드렸어요. 겨울이다 보니까 막 예쁜 것보다는 진짜 따뜻하고 실용적인 제품들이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제품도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도 적어두고 있으니까 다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독감이 진짜 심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걸리셨는데 아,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이번 겨울을 아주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